이제 세 곡 남았습니다. 원래 <laughs> 요즘까지 올 때까지 그래도 시간이 약간은 걸렸던 것 같은데, 와, 오늘은 정말 빨리 간 것 같습니다. 제 음악 인생을 오선지라고 표현을 하면요, 제 오선지에는 음표가 지금 상당히 많이 가득 차 있습니다. 그거는 정말 덕분이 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, 제 오선지는 제가 찢어서 버릴 수도 있었었는데 음악을 들어주신 덕분에 또 이렇게 공연장에 와주신 덕분에 제가 오선지를 가득가득 채울 수 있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좀 이러고 얘기하니까 웃긴가? 갑자기 내 자세를 메타적으로 보게 되네. <laughs> 근데 오선지가 가득 찼다는 거는 약간 다음 장을 넘어가야 되는 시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다음 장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이번 공연이 이번 오선지가 내 음악 여정이라고 하면 마침표를 정말 예쁘게 찍어야지 하면서 열었던 공연이고, 그런 의미에서 마침표가 너무 예쁘게 찍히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. 노래 해야 되니까 이제 마침표를 찍고 나서 <laughs>
찍지 마.
네, 마침표 왜?
다음 문제를 자꾸
아니야, 또 물어봐. 마침표를 어쨌든 이번 오선지는 가득 찼으니까 여백 어느 한 켠에 마침표를 예쁘게 찍어야지 하면서 하는 공연이고, 이거 아까 했던 말이잖아. 왜 또 하고 있어?
근데 마침표가 아니더라도 이제 마침표를 찍으러 두 곡을 더 부를 텐데요. 마침표가 아니더라도 이번 저의 악장에서 오선지에 채워진 음표들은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하염없고 예뻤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드립니다. 두 곡 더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
뭐야, 그거다.
뭐지? 뭐?